자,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뭐 가격으로만 보면 사실 이제 저희 일반 분들이 들어가기가 좀 그렇죠. 네. 어디예요? 성수동입니다. 성동구 성수동. 네. 4세대 빌라예요. 2층 201호. 자, 대지권 7평, 건물 면적 8.82평, 9평이 좀 안 된다. 자, 연식은 상당히 오래됐죠. 네, 빈스빈스님 반갑습니다. 이거 30년이 넘어가요. 네. 자, 구조를 보니까 뭐 투룸이겠지. 구축 빌라에 10평이 안 되면 뭐 거의 100% 투룸이죠. 투룸이다. 자, 사진 보니까 이게 뭐, 약간 오래돼 보이죠? 동네가 전반적으로. 자, 성수동이다. 근데 이 가격이 보세요. <laughs> 가격이 15억이야, 15억. 평당 2억. 왜 그럴까요? 자, 왜 그래요, 이거? 뭔가 이유가 있겠죠. 어떤 재개발이나 뭐 개발 이슈가 당연히 있겠죠. 평당 2억이면 뭐 강남 저리 가라야, 지금. <laughs> 그죠? 아무리 마용성이라고 해도 일반적으로는 강남보다 가격이 높을 수가 없어요. 그죠? 자, 이게 어디예요? 그죠? 성수 전략지구죠. 네, 성수동 전략지구. 네, 엄청나게 이제 개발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네. 위치도 보니까, 예, 어유 그냥 바로 한강 바로 위네. 끝내주죠. 예, 끝내줍니다. 예. 이쪽에 아마 물건이 좀 더 있을 텐데, 제가 예전에 모르겠습니다. 추천 물건으로 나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 도로도 여기죠. 여기 못 들어가요. <laughs> 못 들어가고, 막혀 있다. 근데 이게 앞에 있는 빌라는 아니고, 앞에 있는 거는 이제 성수 빌라라고 있죠. 여기 뭐 B동, C동, A동은 안 보인다. 이게 A동인가? 안쪽에 있는 게? 안쪽에 있는 게 A동이네. A, B, C, 그죠? 뭐 A, B, C 이렇게 된 것 같고. 그래서, 이게 보시면 토지용계획만 보셔도 돼요. 토지용계획만 보셔도 나온다. 성수 전략 정비구 이렇게 나오죠. 예. 토지 거래로도 묶여 있네. 묶여 있어요. 그래서 일반 매매로는 하시긴 좀 힘들다. 일반 매매를 하시면 허가를 받아야 되죠. 그리고 이것저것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경매는, 네, 전혀 상관이 없다. 그죠?
전혀 상관이 없다. 빌라가 지금 토지 거래로 묶여 있기 때문에 골 때리죠, 이거. 이것도 뭐 실거주, 전입 조건 뭐 이런 거 다 있을 겁니다, 아마. 자, 너무 비싸죠. 와, 평당 2억이 넘어갑니다. 지금 뭐 신건 때 안 들어오겠죠? 설마. 볼까요, 이 동네? 가격이 얼마 정도 하는지. 전철역도 없, 서울숲역이 있구나, 수인분당선. 네. 자, 성동구 성수동. 실제로 매물도 아마 이 정도 가격대에, 네, 형성이 돼 있을 거예요. 성수동. 성수동 1가 2가 이렇게 돼 있구만. 아, 이거 다 봐야 되나? 예, 김민채님 반갑습니다. 예. 자, 여기 다 약간 다 9억 빌라, 9억 다가구, 9억 뭐 다 9억 주택이기 때문에 토지 평당 가격으로만 보시면 되겠죠. 이거 보세요. 단독주택이 88억이네. 야, 싸. 예, 보니까 평당 1억 미만도 있어요. 예. 근데 이건 이유가 있겠죠. 아까 거는 우리 경매 물건은 7평밖에 안 되죠. 평당 2억 넘어가는데, 이게 지금 대지가 75평이죠. 그죠? 대지 75평. 아, 110평인가? 110평인가? 연면적이 75평이네. 자, 대지가 110평이면 평당 이제 이거 한 8천만 원. 그죠? 자, 이유가 있죠. 토지가 크면 클수록 단가는 좀 떨어져요. 예, 그죠? 작으면 작을수록 일단 뭐 기준 시세가 있다 그러면 시세보다 조금 높게 받는 경향이 있고, 땅이 크면 클수록 작게 받는 경향이 있다. 왜? 그러니까 금액이 크잖아요. 예, 금액이 크니까 할인을 좀 해주는 거죠. 이 평수가 워낙 크다 보니까. 예, 큰 것들은 그렇게 하고, 여기도 보시면 단독주택 이거 다 대지만 보시면 돼요. 대지 46평. 그래도 평당 1억 안 하지. 거의 한 8, 9천대, 예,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 8, 9천대. 근데 아까 7평은 너무 비싸. 예, 인간적으로. 그죠? 아무리 평수가 작다 그래도 뭐 한 1억 4천, 5천이면 내가 모르겠는데, 그죠? 저 호가가 지금 이 정도잖아요. 호가가 8천, 9천이잖아요. 그죠? 여기도 27억인데, 그죠? 여기도 평당 1억 정도 안 하죠. 예. 그러니까 뭐 좀 비싸면 1억인데, 한 8천, 9천? 예. 뭐 토지가 있나요? 토지로 나온 거 볼까요? 건물 토지로 볼까? 상가 건물 91억.
요건 1억 넘어가네. 그죠? 이종 근생인데 이종 주거지역이네. 여기 또 비싸. 요거는 1억 넘어가네. 69평이나 되는데. 아니 용도지역이라도 뭐 좋으면 모르겠는데 용도지역도 2종이잖아. 이거 다 2종이네 뭐. 그죠? 2종인데 왜 얘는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네. 일단 뭐 저거라서 그런가? 근생이라서 뭔가 돌릴 수 있어서, 그죠? 어떤 대출을 받았을 때 뭐 월세로. 근데 여기 그럴 수밖에 없네. 그죠? 성수동에 근린시설, 아, 이게 뭐야 이거. 아이고, 이건 이런 거네. <laughs> 근린시설 치놓고 너무 헐었는데. 아, 매매로 봐야죠. 자, 매물이 없죠 또. 예, 건물 토지는, 그죠? 자, 또 그러면 제가 또 하나 여쭤볼게요. 자, 얘네들도 이제 상가 건물이죠. 그죠? 얘도 이제 86평. 얘도 보니까 1억이 넘어가. 자, 주택은 아까 보니까 어때요? 1억이 안 넘어가죠. 자, 근생은 어때요? 1억이 확확 넘어가죠. 대지 평수도 여기가 뭐 엄청 큰 것도 아닌데, 그죠? 아니, 엄청 큰 게 아니라 대지 평수도 좀 되는데, 그죠? 근데 근생이, 그러니까 상가, 근생이 더 비싸고 주택은 우리가 기준 시세 1억이라고 했을 때 주택은 좀 낮다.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주택은 뭐 8천대, 뭐 9천대, 여기서 다 1억씩 넘어가잖아요. 그죠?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주택이니까 싸고 상가니까 비싸다. 왜? 자, 주택은 어떻게 돼요? 수요? 아, 수요 뭐 있을 수 있겠지만, 근데 문제가 이 상가가 다 약간 다 이거 다 완전 이 옛날 건물이잖아요. 예, 여기는 뭐 이 성수동 뭐 맛집 거리 이런 거랑 거리가 먼 곳이죠. 예. 그러니까 주택은 싸고 상가는 오히려 더 비싸다. 왜 그럴까요? 자, 일단 아까 주택만 봐도 여기 뭐 어떻게 됐어요? 토지거래 묶여 있죠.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들어간다고 했을 때, 어때요? 투자자 입장으로 들어갔을 때, 일단 매수가 쉽지가 않죠. 그죠? 주택으로 들어가려면. 그죠? 권입 조건에 뭐 실거주 요건 다 따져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죠? 근데 상가는 어때요?
상가도 그런 게 있으려나? 상가는 뭐 전입 대신에 저건 있겠네. 사업자 뭐 등록해야 된다. 그럼 그건 아닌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주택수예요. 주택수. 네, 주택수. 주택수. 그럼 주택도 투자자 입장에서 주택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대출이 하여튼 뭐 대출에 대한 어떤 그런 부담은 있겠죠. 그죠? 근데 상가는 어때요? 그런 게 없잖아. 법인으로 해도 되잖아. 법인으로 뭐 하든지, 좀 뭔가, 대출적인 측면에서도 유리하고 주택수에 대한 부담도 없다. 그죠? 네. 주택으로 일단 저거를 아까 우리 예를 들어서 경매 물건이나 뭐 저희 나온 물건들 매입하기는 주택수가 이제 추가가 되잖아요. 네. 그죠? 우리가 투자하는 입장에서 주택수가 늘어난다. 그러면 별로 그게 좀 유쾌하지 않죠. 예. 그죠? 예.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주택이 좀 더 싸요. 예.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특히 주택수 부분, 예. 대출 부분, 예. 이런 것들이 제약 조건이 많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부동산 규제는 어디에다 몰려 있다? 주택에 몰려 있잖아요. 상가 뭐 이쪽에 규제 있는 거 있어요? 없잖아요. 예, 없어요. 없습니다. 다 주택에다 하잖아요. 주택에다. 그러니까 법인이 이제 주택 옛날에는 막 대출도 하고 했는데 지금 어때요? 잘 안 해주려고 그러죠. 근데 지금은 이제 살짝 풀려서 법인도 뭐 부동산 매매 사업자, 법인 매매 사업자로 하면 대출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무조건 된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예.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주택은 규제가 있고 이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만큼 이제 수요층도 작아지겠죠. 그죠? 그죠? 그런 측면에서 수요도 뭐 맞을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수요층이 좀 한정 제한돼 버린다. 그죠? 이 상가 근생에 비해서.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비슷한 가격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이 개발 지구 내에서 주택보다는 그 상가 쪽에, 상가도 예, 기준이 있어가지고 여기 상가를 갖고 있으면 나중에 뭐 이게 주택으로 주택으로 많이 바뀐다 그러면 이분들 입주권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나옵니다, 입주권. 예. 그러니까 뭐냐면 기준에 따라서 달라요. 이건 조합에 문의하시면 돼요. 예. 그 기준이 뭐 2000 몇 년 이전부터 뭐 있어요. 그게 다 세부적인 기준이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오래된 곳일수록, 예, 상가도 이거 근생 같은 거 갖고 있어도 입주권 나온다. 충분히 나온다. 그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근생에다 투자하는 게 훨씬 좋은 거죠. 예. 훨씬 좋아요. 훨씬. 왜 그러냐면 제가 저번에 그 어디에요? 그 신도림 땅 지분 낙찰받아서 뭐 공유자랑 뭐 소송해가지고 하여튼 결국에 협의돼가지고 매입을 했잖아요. 예. 그때 했는데 거기 뭐 저는 토지였지만은 근생 건물도 몇 개 있다 하더라고요. 매물을 갖고 있대요. 근데 그거 다 입주권 나온대요. 그것도 근생인데 나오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그때도 근생 건물은 조금 더 비싸고 어떻게 돼요? 주택으로 갖고 계신 분은 조금 더 싸게 팔고. 그죠? 그러니까 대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 만약에 주택이라고 하면 뭐 단독주택 대출 뭐 많이 나오겠어요? 많이 안 나오지. 그죠? 많이 안 나오지. 차라리 그냥 땅만 있으면 더 좋죠. 그죠? 예, 더 잘 나와, 대출이. 근데 위에 뭐야, 뚜껑이 이제 쓰지도 않는 뚜껑 같은 게 있으니까 제약 조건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데는 좀 투자하기가 이미 다 이제 선정이 됐잖아요. 예, 중요한 거는 뭐예요? 선정되기 전에 갖고 있는 게 중요했겠죠. 그죠? 뭐든지 다 그래요. 이렇게 선정이 돼버리면 이미 피가 이렇게 올라간다. 내 돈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서울특별시 송파구 거여동의 빌라. 아, 이것도 아쉽게 4층이에요. 4층. 그러니까 대지권 5.80평에 건물 면적 14평. 예. 자, 이것도 보니까 9억 빌라죠. 예, 30년 정도 됐어요. 30년. 보니까 4층 중에 4층 또 꼭대기야. 아, 진짜. 꼭대기면 꼭대기. 근데 또 완제품이야. 지분도 아니고. 자, 이제 3억 5,300. 송파니까 가격대가 있죠. 그러니까 구조는 보니까 14평이면 방 3개 빼겠죠. 충분히. 방 3개 빼고.
그러니까 뭐 서울은 이게 뭐 인천이나 이런 데는 모르겠어요. 다른데 일단 수도권 지방 이런 데는 꼭대기층일 때 단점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어요? 누수, 옥상 누수. 예, 특히 인천. 예. 그러니까 서울은 솔직히 말씀, 서울은 꼭대기라도 옥상 누수 그렇게 걱정 안 합니다. 예. 왜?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줘요. 그리고 옥상 이거 뭐예요? 방수 페인트나 이거 할 때, 방수 작업할 때 모든, 제가 말씀드렸죠. 모든 세대가 다 분담합니다. 기꺼이. 예. 기꺼이 분담해요. 왜? 우리 그 빌라를 위해서. 예. 그죠? 그죠? 뭐 나중에 재개발될 수도 있고 이런 관리적인 측면에서 기꺼이 동참을 하는데 인천이나 이런 데는 기꺼이 동참 안 한다. 인천은 그런 거 관심 없다. <laughs> 그죠? 내가 알아서 위층에, 그거는 꼭대기층에서 알아서 해야지 이러고 끝나요, 그냥. 예. 그래서 누수에 대한 어떤 그런 거는 사실 좀 없어요, 서울은. 다만 그러면 서울은 꼭대기층 뭐 단점, 9억일 때 힘들잖아요. 올라갔다 왔다 올라갔다 왔다 내려갔다. 그죠? 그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다. 예. 라고 얘기하시면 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물건을 그럼 제가 왜 또 주목을 했냐. 보니까 지역주택조합 얘기가 나옵니다. 예. 지역주택 아시죠? 예. 아, 뭐 지역주택조합 사기 맞는다고. 그죠? 그죠? 진짜 그 뭐예요? 그런 말도 있죠. 내 주변에 악마 같은 사람. 진짜 악마 같은 사람한테 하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너 지역주택조합 가입하라. 뭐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laughs> 그죠? 예. 그죠? 그 패러디한 만화도 있는 그 무슨 짤 같은 거 있었는데, 진짜 악마한테 지역주택조합 가입하라고 하니까 악마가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야, 아무리 내가 악마라도 이건 좀 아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악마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예, 그 정도죠. 예. 자, 그래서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죠. 요 주변에 자, 동 위치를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거여역하고 가깝죠. 역세권이에요. 예, 거여역에 상당히 가깝고, 용도 지역은 뭐 이종 주거지역? 이종 주거지역인 것 같은데, 이종 주거지역 맞겠죠. 예, 이렇게 보기 힘드시면 토지이용계획 보시면 되고요. 예, 예, 그쵸. <laughs> 짤이 너무 웃겼어요. <laughs> 자, 보세요. 이종주거지요. 네, 이렇게 돼 있고, 너무 특별하게 여기 뭐 정비구역, 뭐 재정비 촉진지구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예, 나와 있지 않고, 자, 우리가 지역주택조합이 많이 이 주변에 지금 많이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죠. 탐문을 하니까. 그래서 실제로 네이버에서 보면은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요. 자, 빌라를 볼게요. 빌라. 자, 보세요. 아이고. 저희 동네가 여기 있었죠. 예, 저희 물건이 아마 이쪽에 위치해 있었고, 여기 잘 보시면 지금 빌라 매물이 있어요, 없어요? 빌라 매물이 지금 없단 말이야. 이러면 의심을 해야 돼. 그죠? 보통 재개발이나 어떤 이런 호재가 있는 곳은 매물이 있겠어요? 없죠. 그죠? 예. 눈치를 좀 채셔야 되죠. 그죠? 보니까 매물이 없어. 이쪽 집은 매물이 없어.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였나? 여기 있다. 지주택 내, 여기는 지주택을 이제 하려고 하나 봐요. 자, 지주택 하려고 하나 봐. 그죠? 지주택 내 전세 끼고 매매. 상태 깔끔함. 3억 5천. 그죠? 그죠? 자, 그래도 우리가 지주택도 뭐, 지주택 아시죠? 방식은 다르겠지만. 지주택도 만약에 어떤 재개발의 일종이다 하면, 여기다 하는 게 유리하겠어요? 여기다 하는 게 유리하겠어요? 네. 어찌됐건, 여기도 뭐 상가들 되게 많은데, <laughs> 그나마 여기보다는 여기가 조금 낫겠죠. 뭐 주택이 좀 많고, 좀 약간 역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예. 그죠? 예. 자, 그럼 지주택이라는 게, 그럼 여기 경매 물건 하나 나와 있잖아, 지금. 그죠? 지주택이라는 게 이 빌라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여기, 이 안에, 지주택, 주변 지주택을 막 추진하나 봐, 이제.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할 건가 봐. 예. 그러면, 이 갖고 있는 게 나한테 그럼 지주택 뭐 얘기가 나왔다 하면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그죠? 여기가 뭐 역세권이 아니라 어떤, 뭐예요? 저기, 비역세권, 산동네, 이런 데는 어떻게 될까요? 악재겠죠. 그죠? 지주택보다는, 뭐 악재라고 하긴 그렇지만, 지주택보다는 뭐 신통이나, 그죠? 재개발을 하길 원하지, 지주택을 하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겠죠. 그러니까 지주택하고 일반 재개발하고, 지역주택조합 차이가 뭐죠? 가장 큰 차이.
네, 다 아시죠? 자, 재개발은 뭐예요? 그 안에 있는 토지를 갖고 있는 분들, 그러니까 빌라, 어떤 그 주택을 갖고 있으신 분들, 토지를 갖고 있으신 분들이 직접 참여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내가 입주권도 받고, 직접 참여하는 건데, 자, 지역주택조합은 뭐예요? 거기다 재개발하려고 하는 땅에 내게 없어. 그죠? 내게 없고 돈만 내서 참여를 하는 거죠. 그 돈 가지고 뭘 해요? 그 재개발 지역 내에 있는 땅을 매입을 하는 거죠. 그죠? 누구 돈으로? 여기 참여하는 사람 돈으로, 조합원 돈으로. 아주 큰 차이죠. 그죠? 재개발은 돈으로 참여, 물론 나중에 분담금 나오겠죠. 네, 나중에 분양 받을, 입주권 받을 때. 하지만 기본적으로 내 땅을 가지고 참여하는 거기 때문에 뭐 추가 분담금은 발생할 지연정, 크게 뭐 사기 뭐 그런 거랑은 살짝 좀 약간 거리가 있어 보이지만, 그러니까 지역주택조합은 뭐가 문제예요? 내 땅이 없어. 내 땅이 없고 그 뭐예요? 내 돈으로 그 땅을 사야 돼. 그죠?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죠? 땅을 다 매입을 해야 되는데, 매입을 못하면 시간은 지연되고, 그 지역주택조합원이라고 하는 그 조합장, 뭐 운영하는 사람들이 뭐예요? 운영비로 갖다 쓴단 말이야. 그러면서 협상하면서. 그죠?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인당 뭐 2억 3억씩 내래. 예, 그게 1년 그 빨리빨리 매입해야 되는데 그게 계속 뭐 지연되고 2년 3년 <laughs> 가보세요. 그 사람들도 뭐 운영비 한다고 다 갖다 쓴다고. 악의적으로 아예 그냥 해먹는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기가 나오는 거죠. 예. 그죠? 그래서 그런 차이가, 명확한 차이가 있는 거죠. 토지를 매입 안 한 상태에서 1도 매입 안 한 상태, 뭐, 예, 파니님 반갑습니다. 물론 뭐, 어느 정도 매입 뭐 하고 나서 진행하는 데도 있지만 다 뻥이죠. 그 대부분. 뭐 95% 매입 완료 상태, 뭐 5%만 뭐 이제를 하는데 뻥인 경우가 많죠. 물론, 그, 뭐지? 내 토지 갖고 하는 이제 일반 재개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것도 뭐 동의율이 안 나오면 중간에 뭐 빠그러지는 경우 생기죠. 하지만 그렇게 뭐 돈을 다 뜯기거나 할 게 없잖아. 내가 내 땅은 계속 내 소유로 갖고 있으니까.
어디 언제까지 뭐 관리처분인가 넘어가서, 그죠? 조합에 귀속될 때까지는, 그죠? 문제가 없는데, 자, 지역주택조합은 그 내 돈 그냥 갖다 맡기는 거잖아. 문제가 많다. 그런데 자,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이제 관점으로 봤을 때, 자, 여기는 재개발이 일반적으로 재개발이 잘 나겠어요? 잘 안 나죠. 여기는 기껏해야 뭐 가로주택 정도, 예, 그죠? 가로주택 정도. 해봐야 가로주택. 그러면 재개발이 상당히 일어나기 어려운 곳이다라고 하면, 그럼 이제 지역주택조합 여기서 막 하려고 한다. 그죠? 여기 지역주택조합에서 그럼 내가 여기 빌라를 내가 하나 갖고 있다. 그죠? 그럼 만약에 지역주택조합이 생성돼 가지고 이쪽을 여기 있는 뭐 빌라들 쫙 다 매입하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좀 내가 싸게 매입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재개발 피 정도는 안 되지만 어느 정도 하여튼 피를 좀 받고 팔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예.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죠? 충분하다. 입지가 일단 이 동네는 좋잖아요. <laughs> 송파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이 물건도 마찬가지죠. 예. 야, 이거 좀, 시세 조사 해봐서 시세 대비 좀 많이 싸게 받아 놓으면, 어떤 지주택도 또 잘 성공한 사례들이 좀 있죠. 예. 그죠? 예, 한리준 반갑습니다. 예, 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기대감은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 기대감에 파는 거죠. 뭐든지. 그죠? 이 피라는 게. 네, 피라는 게 그렇죠. 여기가 아까 전용이 46.31. 자, 여기도 보니까 추정가가 보니까 3.1억 정도 나오네. 감정가랑 뭐, 감정가가 좀 더 나왔지만. 자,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이 물건도 좀 모니터링 했다가 저렴하게만 받아놓으면 뭐 투자용 물건으로 나쁘지는 않겠다. 예, 그죠? 물론 이제 입지가 있기 때문에 뭐 엄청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근데 적당하게 좀 떨어졌을 때, 그리고 이제 이런 게 하여튼 뭐 이 동네 뭐 지주택 얘기가 나오고 하면, 그죠? 사람들이 지주택 얘기가 나오면 일단 뭐 별로 인식이 안 좋잖아요. 근데 다시 우리가 좀 돌려서 생각해 보면 지주택 내에 내가 이거 갖고 있는 거잖아. 내가 이 땅 주인이잖아, 일단. 그죠? 땅 주인이니까 이거를 하려는 지주택 수요자, 뭐 주택 조합이겠죠. 한테 적당한 시세에 좀 피를 붙여서 팔아도 이거는 충분히 수익이 나올 만 하겠다.